힘이 세고 고창에서 직접 갖고 와서 싱싱하고 힘이 아주 장사예요, 장사. 이제 진짜 몸에 좋은 거예요.
최대한 5분 정도 계속 이렇게 돌려줘요.
1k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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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kg. 장어를 고창에서 직접 공수해서 하루에 40~50kg 정도 물량을 소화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장어로 해서 장어즙도 만들고, 그 다음 깐풍장어하고 칠리장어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지금 소금물하고 저희가 이제 그 민물 특유의 냄새, 흙 냄새나 이렇게 설의 냄새를 제거하는 그 저희만의 특화된 재료가 들어갑니다. 뿌려줘요. 튀기기 위해서 이제 잘라주는 거지.
네, 이건 맛있는 부위는 가운데 부위, 꼬리나 배 부위가 아니라 이 가운데 부위를 먹는 게 가장 일단은 좋은 것 같아요.
안 찍으라고. 여기 찍어 조금씩 찍어서 드셔요.